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2024년 가을학기 주요 대학들의 정시지원 원서가 1월 1일에서 15일 사이에 마감이 됩니다. 복수의 대학에 합격한 후에 진학할 대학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합니까? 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복수의 대학으로부터 합격 통보를 받는 학생들은 터프한 대학 입시 과정을 성공적으로 돌파한 승자들입니다. 그런데 기쁨도 잠시뿐 어느 대학에 진학하는 게 좋을지 결정해야 하는 또 다른 숙제를 떠안게 됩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합격한 모든 대학을 방문해서 학교 구석구석을 둘러보고 학생과 교직원들과 대화를 해본 뒤에 진학할 대학을 결정하는 것이지만 대부분 학생들은 이 과정을 생략하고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현실적인 측면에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다름 아닌 비용입니다. 재정보조를 필요로 한다면 가장 넉넉한 재정보조 패키지를 제시한 대학에 마음이 끌릴 것입니다. 학비와 숙식을 모두 포함해서 UC는 연 4만 달러, 사립대는 연 8, 9만 달러가 듭니다. 학생과 부모가 테이블에 마주 앉아 합격한 대학별로 필요한 비용을 분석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특정 대학이 grant는 얼마나 주는지, 원하는 대학에서 공부하려면 융자는 얼마나 받아야 하는지, 부모가 부담해야 하는 금액은 얼마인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비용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academic입니다. 전공하려는 분야가 얼마나 강한지, 교수와 강사진의 quality는 어떤지, 또 학교의 성적 인플레이션 또는 디플레이션이 있는지 등을 파악을 해야 합니다. 졸업생들의 평균 연봉과 대학원 또는 법대, 의대, 경영대 등 professional school 진학률, 대기업에 취업하는 비율 등도 중요한 고려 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학에 간다고 공부가 전부는 아닙니다. 강의실 밖의 life도 중요합니다. 남학생과 여학생 사교 클럽인 Greek life를 중요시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이들 클럽을 멀리하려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Greek life가 존재하는지, 재학생들이 자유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학교 안에 어떤 클럽들이 있는지, 금요일과 토요일 밤 캠퍼스 곳곳에서 파티가 열리는지 여부 등을 알면 최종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학교의 위치와 규모도 빼먹을 수가 없습니다. 캠퍼스가 집에서 100마일 떨어진 것과 1000마일 떨어진 것은 차이가 큽니다. 어떤 학생은 학부생 3,000명 미만인 소규모의 liberal arts college에 가기를 원하지만 전체 학생 수가 2만 3만 명에 달하는 종합대학에 진학을 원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미국 대학생 10명 중에 1명만 집에서 500마일 이상 떨어진 대학에 다닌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자녀와 부모 간의 허심탄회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